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위에 있는 분들과 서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예, 얼렁뚱땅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은 한 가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이 생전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한다는 그 말이 기억났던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그들이 불안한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고 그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살아난다는 말을 그걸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시체를 훔쳐가고 거짓 소문을 퍼뜨리면 그것이 더 이 사회를 혼란스럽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이 시체를 도둑질해 가는 거, 이거를 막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 시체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 과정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방법으로도 막을 수가 없었죠. 오늘 우리는 그들이 얼마나 헛된 짓을 했는지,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헛된 일인지 그것을 살펴보면서 오늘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부활은 종교적인 노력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대해서 가장 신경 쓰였던 사람들은 바로 유대교 지도자들이었죠. 오늘 성경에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라는 그런 직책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일에 성공을 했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죽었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이 영 마음의 신경에 쓰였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다는 걸 신경 쓴 게 아니에요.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고서 거짓말을 퍼뜨리면 그게 더 혼란스러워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이튿날 모입니다. 육십이 절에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자, 이, 그 이튿날, 준비일 다음 날, 이 날이 어떤 날이냐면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예수님이 병을 고쳤다고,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고 그거를 꼬투리 잡고 예수님을 공격하던 그날이죠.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너희 양이 구덩이에 빠졌으면 건져주지 않겠느냐. 하물며 이 하나님의 딸이 이렇게 오랫동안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데 고쳐주는 게 맞지 않느냐. 그래도 그들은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 안식일에 그런 일을 하느냐. 그렇게 말하던 그들이 지금 안식일에 모여서 무슨 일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시체를 지키기 위해서 의논하고 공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측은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시체를 훔쳐갈 마음도 없었고요. 또 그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이 시체를 지킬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들이 그렇게 안심하고 있던 예수님의 부활. 그렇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시체 도둑을 지킨다고, 시체를 지킨다고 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들의 종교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부활은 정치적 권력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만의 힘으로는 부족하다 생각하고 권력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무덤을 지켜야 되는 당위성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자, 오늘 육십삼 절에 보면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여기 주여는 누가 누구에게 말한 것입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말한 거예요. 왜 주여라고 말했을까요? 아부성 발언이죠. 최대한 이 빌라도의 권력을 이용하려면 빌라도에게 최대한 아부해야 되는데 부르는 호칭부터 주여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흔쾌히 허락합니다. 그리고 무덤을 지키는 경비병까지 허락을 받게 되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때에도 정치적인 권력을 이용했습니다. 그 방법은 아주 적절했죠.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를 선택하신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권력을 이용해서 제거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예, 법적인 절차라고 하는 것은 최소한의 어떤 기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증거 자료가 필요한 것이죠. 객관적인 증거 자료.
별짓을 다 해도 이 증거 자료가 없으면 형을 때릴 수가 없습니다. 이게 법적인 절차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 절차도 무시되고 증거도 무시되고 그냥 무슨 깡패들이 사람 죽이듯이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며칠 걸린지 아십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서 의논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민란이 일어날까 하니 우리 명절에는 하지 말자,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가서 내가 예수를 넘겨주겠다 하니까 그 말 듣고 바로 이틀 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이것은 깡패들이 하는 짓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정치 권력을 이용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체까지도 정치적 권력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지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권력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가 없었죠. 권력이 어디서 통합니까? 권력은 그 권력을 행사하는 사람보다 낮은 사람들에게 통합니다. 예를 들면 총독의 권력은 총독 이하의 사람들에게 통하죠. 황제에게는 안 통하죠. 왜? 황제는 총독보다 높으니까요. 권력으로 예수님의 시체를 지킬 수 없고 막을, 이 부활을 막을 수 없던 이유는 예수님은 황제보다 높으신 분이니까요. 그 권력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의 정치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따라 하시겠습니다. 부활은 물리적인 힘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빌라도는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요구를 들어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이 힘은 무슨 힘입니까? 군사력이죠. 경비병들. 그 힘대로 굳게 지켜라. 그들은 권력을 배경으로 해서 군사력을 동원시킵니다. 그래서 무덤문을 인봉하고 경비병력을 배치시킵니다. 인봉이라는 것은 어떤 관인을 찍어서 열지 못하도록 법적 조치를 하는 그런 방법이죠. 이 인봉이 누구의 관인인지 모르지만 아마도 빌라도의 관인이었겠죠.
총독의 도장을 딱 찍어서 인봉을 하면 총독 이하의 사람은 누구도 손을 대지 못합니다. 손을 대면 법적으로 걸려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봉을 통해서 안전장치를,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는 누구도 손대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인봉을 하고 경비병력을 배치해서 물리적인 힘을 사용해도 예수님의 부활은 막을 수가 없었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물은 인간의 한계를 느끼게 해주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지진, 태풍, 홍수 이런 것들이죠. 자, 이런 것들은 인간의 한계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사건들이에요. 아무리 문명이 발달하고 어마어마한 걸 발명하고 인간의 힘이 대단하고 큰 소리쳐도 이 지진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홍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거대한 이 토네이도 앞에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너희들의 힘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 알라는 경고로 이렇게 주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떤 그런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오늘 본문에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정치적인 권력을 이용해서 물리적인 힘을 이용해서 예수님의 시체를 완벽하게 지켰습니다. 그들은 아마 그날 밤에 편히 잠을 잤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정도로 완벽하게 지켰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맞을 일은 절대로 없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런 물리적인 힘으로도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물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역사에서 가장 큰 기적은 뭘까요? 예수님이 죽은 자도 살리시고 뭐 물 위를 걸어가시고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예수님이 하신 기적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표적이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신 그런 모든 표적들보다도 가장 큰 표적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 표적이 왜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첫 열매가 뭘까요? 곡식을 심어서 가장 처음 익은 열매입니다. 율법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첫 열매를 한 단을 묶어서 하나님의 성소에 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번제를 드립니다. 그래서 첫 열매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죽었던 사람을 살려주셨고 엘리야나 엘리사도 죽었던 사람을 살려주셨어요. 근데 예수님을 첫 열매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려주셨던 사람들, 그리고 엘리야나 엘리사가 살렸던 사람들은 죽기 전의 상태로 그대로 돌아간 거예요. 다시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죽었어요. 두 번 죽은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죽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죽음을 통과해서 새로운 상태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부활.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없었던 가장 첫 번째 사건이다라는 걸 말씀하고요. 근데 왜 이걸 첫 열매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첫 열매는 바로 뒤에 많은 열매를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첫 열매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그 뒤에 많은 열매들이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의 가장 최초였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예수님과 똑같이 부활하게 될 것을 전제로 해서 바울은 첫 열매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은 바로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은 형체로 죽음을 통과하고 부활체의 몸으로 살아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못했다면 우리도 부활하지 못할 것이고, 우리가 부활하지 못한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될 것이다. 우리가 부활하지 못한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될 것이다. 이 말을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부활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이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의 죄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종교적 노력으로도 정치적 권력으로도 그리고 물리적인 힘으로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여, 나에게도 부활의 능력으로 죄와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역사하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부활의 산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게 하셔서 이제 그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부활의 능력을 부어주시사 죄와 사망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구주 예수를.